이천이십육 기아 EV4 에스유브이는 기아의 새로운 전기차 디자인 언어인 Opposite United 철학을 가장 완벽하게 담아내며 미래적인 스타일과 일상주행의 실용성을 모두 갖춘 모델로 등장한다. 전체적인 비율은 컴팩트 에스유브이의 민첩함을 유지하면서도 넉넉한 실내 공간과 진보된 기술 요소를 결합해 전기차 시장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준다. 전면부는 기아 특유의 타이거 페이스를 새로운 디지털 시그니처로 발전시켜 더욱 세련되고 현대적인 느낌을 강조했으며 슬림한 LED 라이트와 입체적인 프론트 범퍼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어 한층 공격적이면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완성한다. 측면부는 공기역학을 고려한 깨끗한 캐릭터 라인과 숨겨진 도어 핸들, 미래적인 휠 디자인을 통해 전기차다운 매끄러운 실루엣을 표현하며 후면부는 수평형 LED 라이트 바와 간결한 디테일 작업을 통해 도시적인 감각과 하이테크 이미지를 강화했다. 실내는 기아 이브이 라인업에서 보여주는 미니멀리즘 디자인을 한층 발전시킨 형태로 구성되어 있으며 자연스러운 곡선과 넓은 개방감이 특징이다. 이천이십육 이브이포는 dual panoramic 디스플레이와 간결한 버튼 배열을 통해 사용 편의성을 높였고 친환경 소재를 실내 곳곳에 적용해 지속 가능한 디자인 철학을 반영했다. Ambient light, 고품질 패브릭 및 가죽 소재, 정숙성을 높이는 이중 차음 유리 등을 적용하여 전동화 시대에 맞는 안락하고 고급스러운 주행 환경을 제공한다. 또한 이열의 legroom과 헤드룸은 컴팩트 SUV 치고 상당히 넉넉하며 트렁크 공간도 실생활에서 충분히 활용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가족 단위 사용자에게도 뛰어난 실용성을 자랑한다. 성능 면에서는 최신 세대 배터리 시스템과 효율성이 극대화된 전기 powertrain을 탑재해 주행거리를 크게 향상시켰다. 기아는 이브이포의 고성능 싱글 모터와 듀얼 모터 옵션을 적용해 사용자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한다. 도심 주행에 적합한 부드러운 가속력과 고속 안정성, 정교한 핸들링을 모두 고려해 설계되었으며 전기차 특유의 즉각적인 토크 반응으로 스트레스 없는 주행 감각을 제공한다. 최신 배터리 관리 기술을 통해 배터리 수명과 효율을 최적화하고 초급속 충전 기능을 적용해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충전을 가능하게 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대폭 향상되었다. 기아의 차세대 에이디에이에스 시스템은 차선 유지, 고속도로 주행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 등 다양한 안전 기술을 더욱 정교하게 조정해 탑승자 보호 능력을 강화했다. 이천이십육 이브이포는 오티에이 업데이트 기능을 기본 제공하여 차량 소프트웨어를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하고 새로운 기능이 출시될 때마다 편리하게 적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디지털 키, 스마트폰 연동 시스템, 음성 제어 기능을 포함한 다양한 connected 기능은 사용자 편의성을 극대화한다. 이천이십육 기아 EV4 에스유브이는 미래적인 디자인과 전기차의 경제성, 최신 기술을 모두 원하는 사용자에게 완벽한 선택지가 될 것이다. 기아는 이브이포를 통해 전기 SUV 시장에서 디자인 경쟁력과 기술 혁신성을 동시에 강화하며 새로운